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사 주 건강 프로그램 박용우 교수님이 말하는 단백질 쉐이크를 하루에 네 번 먹기 일 주차 프로그램을 어, 저번 주에 전달 드렸는데요. 음, 저희 고객님들 중에 많은 분들이 지금 시도해보고 계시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 역시 해봤는데 너무 좋고요. 이제 일 주차 잘 견디신 분들이 이제 이 주차로 넘어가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어떻게 하면 이 단백질 쉐이크 좀 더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는지, 그리고 다, 저희가 식사를 어떻게 했을 때 더 건강해지고, 어, 비축한 지방을 어떻게 해야 잘 더 활성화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짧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차, 그러니까 이 주차로 넘어가서 이제 일 주차에서 지방을 잘 쓰지 못했던 우리 몸이, 어, 하는 수 없이 탄수화물을 우리가 의도적으로 제한을 계속 했으니까 지방을 끄집어 쓰겠죠. 지방을 끄집어 쓰는 모드로 이제 바뀌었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지방을 활성화하는 단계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차에는 아침과 오후 간식은 여전히 단백질로 쉐이크로 공급을 하고, 점심, 저녁 두 끼는 일반식으로 채소와 단백질로 식사를 하는 거예요. 배고프지 않게 하루 네 번 단백질을 공급하는 거죠. 단백질 쉐이크로 두 번, 일반 식사로 두 번, 이렇게 하루 충분히 챙겨 먹는 전략으로 가게 된다고 합니다. 물론 이 탄수화물은 밥의 형태로 점심 한 끼에 먹게 되겠죠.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빵이 아닌, 떡이 아닌, 면이 아닌 쌀로 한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콩류나 견과류도 허용이 되기 때문에 콩밥으로 드셔도 좋고, 오후에 단백질 쉐이크로 견과류를 간식으로 함께 섭취를 하셔도 좋습니다. 굳이 견과류를 좋아하시지 않는다면 견과류는 빼주시고요. 난 견과류를 너무 좋아해 그러면 약간 추가해 주셔도 괜찮다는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물론 샐러드를 먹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샐러드에다가 뿌려 먹어도 상관없고요. 탄수화물의 허용량이 이제 평상시와 조금 늘어났으니까 본격적으로 체지방을 끄집어 쓰는 그런 모드로 진입을 하는데, 이때 필요한 전략이 간헐적 단식입니다. 어, 간헐적 단식이라는 이 단어 자체를 저는 시간 제한 다이어트라고 주로 많이 설명하는데요. 먹어야 될 시간 따로, 먹지 말아야 될 시간 따로 정해두는 거죠. 지금까지 박용우 교수님이 잘 챙겨 먹으라는 거를 강조했어요. 그죠? 근데 잘 챙겨 먹다가 간간히 음식을 굶는 간헐적 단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에 섭취하는 음식량이 들어오지 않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거죠. 공복 유지 기간이 길어지는 거예요. 처음에 먹는 것과 굶는 것은 완전히 다른 얘기라고 했죠. 적게 먹는 거랑 굶는 거는.
지속적인 저칼로리 다이어트와 달리 잘 챙겨 먹다가 간간히 굶는 이 간헐적 단식은 자가포식이라는 우리 몸에 그런 유용한 효, 유용한 그런 효과를 내는 것뿐이 아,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이 살짝 속아서 기초대사량을 떨어지는 것을 잡아줍니다. 이 지속적인 저칼로리 다이어트는 기초대사량이 떨어진다고 하네요. 그런데 결국 정체가 오는 것에 반해 매일 잘 먹다가 간간히 굶어주는 간헐적 단식이 들어가게 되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지속적인 체중과 체지방 감량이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박용호 교수님은 이렇게 간헐적 단식을 요때 적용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평소에 좋아했던 음식들이 이제 많이 당기는 시기가 온다고 해요. 설탕이나 밀가루 음식, 과일도 여기에 포함되고요. 그리고 요때 설탕, 밀가루, 과일 이런 음식을 절대 먹지 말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중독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중독성이 강한 음식들은 아예 입을 대지를 말아야지, 조금만 한번 먹어야지 하고 입에 대는 순간 정신줄 놓고 실패하게 될 확률이 굉장히 올라간다고 하네요. 저 역시 그렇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라면 같은 경우에 그런데 딱 입에 대면 뭐 정신없이 먹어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교수님이 강조하는 것은 예외가 없어야 된다. 금기 음식은 절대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그리고 채소와 단백질로 배불리 먹기는 해도 허전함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그 허전함이 바로 탄수화물에 대한 욕구, 가짜 배고픔이라는 겁니다. 그럴 때는 허용식품 범위 내에서 가급적이면 배불리 먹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플레인 요거트도 이때 활용하면 좋고요. 양배추나 데친 양배추를 찍어서 먹어도 좋고, 아쉬움은 있겠지만 단맛은 또 단맛을 부르기 때문에 내 몸이 단맛에서 조금 멀어질 때까지는 힘들어도 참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허전한 마음이 들 때는 허용 범위 내에서 음식들만 더 챙겨 먹으라는 겁니다. 요게 포인트예요. 이게 이 주차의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오늘 한번 정리해 볼까요? 어, 저번 주에 올렸던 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첫 삼 일 식단 기억나시나요? 첫 삼 일 식단은 커피 금지, 단백질 쉐이크만 네 끼. 요거 기억하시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사 일째 식단입니다. 사 일째 식단은 오전 커피 한 잔 가능, 점심만 일반식, 탄수화물은 반만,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 세 끼로 대체한다. 근데 이제 이 주차 오늘 설명드렸잖아요. 이 주차 때는 오늘의 요약.
식단 주 일 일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아침, 오후 간식, 단백질 쉐이크, 점심은 밥이 가능하고 저녁 단백질과 채소만, 그리고 콩, 견과류는 가능하고 가급적이면 운동을 하자. 요게 이제 이 주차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이 주차는 처음에 진행한 사 일차보다는 굉장히 쉬워지죠. 왜냐하면 탄수화물이 들어가죠. 견과류도 추가되죠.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를 섭취하는 타이밍이 두 번이나 줄어들기 때문에 액체로만 식사했던 첫 사 일째보다는 굉장히 난이도가 쉬워집니다. 하지만 헛헛함 때문에 단맛이 자꾸 땡기는 현상을 경험하게 되고, 그때 허용 가능한 음식만 먹어야 된다. 요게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주차를 잘 견뎌내셨다면 이번에 이 주차 역시 여러분들께서 잘 견뎌내시기를 저 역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쉬운 다이어트 있을까요? 어, 알약 하나만 딱 섭취해서 바로 살이 쫙 빠지는 다이어트, 이런 다이어트에 현혹되지 마시고요. 내 몸에 필요한 영양소는 공급해주고 우리 몸에 불필요한 것들은 내보낼 수 있는 이러한 건강해지는 다이어트, 어, 이런 다이어트를 좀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박용우 원장님께서 삼십 년간 비만 치료를 많은 환자분들을 보시면서 했던 이 레퍼런스를 저 역시 제가 직접 해보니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단백질 쉐이크가 되게 나오는 브랜드가 여러 가지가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사용, 이 유튜브 보시는 분들 어떤 브랜드의 제품을 드실지 모르겠지만, 어, 가급적이면 저당 지수에 당지수가 낮은, 그러니까 설탕이 들어가 있지 않은 단백질 쉐이크를 드시기를 권유드리고요. 뭐 어떤 브랜드라도 상관없습니다. 어, 내가 이 제품을 먹어서 인슐린을 자극하는 그런 인슐린 스파이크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제품만 아닌다면 어떤 브랜드의 단백질 쉐이크라도 저는 다 좋다고 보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단백질 쉐이크로 계속 어떻게 다이어트하면 더 효과적인지에 대해서도 꾸준한 정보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고, 어, 조만간에 또 삼 주차, 어, 다이어트 어떻게 진행할 건지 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항상 많은 분들께서 저희 지니부부의, 어, 영상을 보시고 연락 주시고 또 단백질 쉐이크 드시는 저희 고객님들 늘 상담해주고 계시거든요. 함께 모여서 다이어트 하고 있습니다. 어, 살 빠지는 슬림 마라톤 여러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상담과 문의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다이어트 보통 평생 숙제라고 하기도 하지만 저는 다이어트를 한다면 첫 한 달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첫 한 달을 좀 잘 안착할 수 있도록 안정감 있게 흔들리지 않게 포기하지 않게, 어, 리드해주는 그런 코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건강상담, 영양상담 모든 것 환영하니까 편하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